안녕하세요, 쌈밥입니다. 다이맥스 라티남매 공식 소식과 서머 콘서트, 그리고 포고 관련 기타 소식 모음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우선 지난 주말에 진행되었던 첫 국내 공식 배틀 대회인 포켓몬고 배틀코리아 소식입니다. 이미 제 영상과 현장 직관 혹은 공식 채널 라이브 중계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 포고 배틀코리아는 여러모로 준비가 잘된 고퀄리티 게임 대회였습니다. 사진 촬영을 하진 못했지만 선수 대기실에서 현장 경기를 중계하고 있어서 대기실에서도 경기를 볼 수 있었고, 전문 캐스터와 라미님이 해설로서 좋은 케미와 편안한 해설을 보여주었고, 결승전이 있던 둘째 날에는 아나운서분께서 승자 인터뷰도 진행해서 마치 LCK를 보는 것 같은 느낌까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박수, 기존 배틀에서는 볼 수 없던 요소인데요. 선수가 아무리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더라도 심박수를 보면 현재 선수의 심리 상태를 알 수 있어서 시청자분들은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요소였다고 생각됩니다. 그 와중에 우승하신 박세준님은 제가 직관하면서 놀랐던 게 심박수가 보통 110에서 120 사이였는데요. 마지막에 사실상 본인이 우승 확정이 되었다라고 느끼는 순간에 130을 잠깐 넘었다가 다시 120대로 떨어졌습니다. 평정심을 유지하는 게 우승의 비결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도 드네요. 박세준 선수뿐 아니라 이번 대회에 참여한 모든 선수분들이 정말 재밌는 배틀을 보여주셔서 승패와 상관없이 국내에도 이렇게 재밌는 배틀 대회를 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의미 있는 배틀 코리아였다고 생각됩니다. 모든 선수분들과 대회를 준비해주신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국내에서 이렇게 멋지고 즐거운 배틀 대회가 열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워터 페스티벌 추가 소식입니다. 워터 페스티벌은 25년 7월 15일 화요일 10시부터 20일 일요일 20시까지 진행됩니다. 이벤트 필드 리서치 목록입니다. 이 중에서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보이는 것은 포획시 별의 모래를 많이 주는 별가사리와 코스튬 라프라스입니다. 필드 리서치로 별가사리가 보이면 잡지 말고 도망가기를 눌러서 저장하셨다가 나중에 포획시 별의 모래 3배나 4배 보너스가 있을 때 저장된 별가사리를 잡으면 많은 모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저장된 포켓몬은 필드 리서치 맨 윗칸에 최대 100마리까지 저장됩니다. 코스튬 라프라스는 리서치에서 배경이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색이 다른 코스튬 라프라스를 얻고 싶은 분들은 리서치도 도움이 되겠죠. 컬렉션 챌린지 3종이 등장했는데요. 최종 보상에 스카프 라프라스가 공통적으로 포함되어 있으니 여기서도 색이 다른 라프라스 노려보세요. 갸라도스, 킹크랩, 마릴린은 야생에서 등장하고 있으니 포켓몬 도감에서 알림을 켜두시고 찾아보세요. 트레이너 3명이 함께 각자 다른 걸 체크해두면 비교적 수월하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엄청 잘 뜨진 않네요. 이벤트 삼성 레이드 리스트에 코스튬 라프라스가 있는데 여기서는 특별한 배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거다이맥스 라프라스 맥스 배틀 데이가 현지 시간 25년 7월 19일 14시부터 17시까지 진행됩니다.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 누락된 게 있습니다. 거다이맥스 라프라스 상대로 좋은 딜러인데요.
저번에 거다이 스트린더와 거다이 괴력몬만 소개해드렸었는데 거다이 고릴타를 소개해드리지 못했습니다. 라프라스 상대로 다이맥스 턴에 가장 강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포켓몬은 거다이 고릴타입니다. 현존하는 거다이 포켓몬들 중 거다이 라프라스 상대로 좋은 포켓몬의 공격력 순을 보면 고릴타 239, 괴력몬 234, 스트린더 224입니다. 단순히 공격력 수치로만 보면 엄청 큰 차이는 아니지만 작은 수치가 모이면 큰 차이가 될 수 있습니다. 거다이 라프 직전 시간 제한 리서치가 나왔습니다. 보상에 파티클이 있는데 거다이 라프라스 때 받으면 더 많은 거다이 맥스 배틀 할 수 있겠죠. 거다이 맥스 배틀 승리 시 얻는 경험치와 별의 모래가 25,000이기 때문에 한 판이라도 무료로 더할 수 있다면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까먹으셨을 분들을 위한 거다이 라프 보너스. 이 중에서 특별한 교환 2회 추가는 거다이 라프가 진행되는 3시간만 포함이니 까먹지 마시고 꼭 특별한 교환 전부 하시기 바랍니다. 서머 콘서트는 현지 시간 25년 7월 19일 토요일부터 22일 화요일까지 매일 17시부터 20시까지 진행됩니다. 이 이벤트 시간 동안 마스다 주니치 씨가 선택한 특별한 BGM이 포고에 재생되니 궁금하시다면 설정에서 배경음을 켜보세요. 이벤트 보너스로 이 시간 동안 루어 모듈의 지속 효과가 1시간이 되고 루어 모듈에서 특별한 포켓몬이 등장합니다. 루어 모듈에서 등장하는 페라페는 색이 다른 모습으로 만날 확률이 올라갑니다. 루어 모듈에서 등장하는 포켓몬 리스트입니다. 일반 루어가 아닌 허브, 아이스 등 루어 모드를 켜도 이벤트몬이 나올 수는 있지만 루어에 어울리는 타입 포켓몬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이벤트 때는 가급적 일반 루어를 켜는 게 좋습니다. 다부니는 포획시 2100 별의 모래를 얻을 수 있지만 포획률이 매우 낮으니 황금 라즈 열매와 하이퍼볼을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겠네요. 이벤트 필드 리서치 보상으로 얼룩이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단 하트무니는 이번에 등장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이맥스 라티남매 맥스 배틀 위켄드는 현지 시간 25년 7월 26일 토요일 6시부터 27일 일요일 21시까지 진행됩니다. 아시겠지만 다이맥스는 오전 6시부터 오후 9시까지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보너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대부분 파티클과 관련된 내용으로 익숙하실 겁니다. 7월 21일 월요일 6시부터 27일 일요일 21시까지는 다이맥스 기술 잠금 해제 및 강화에 필요한 맥스 파티클량이 4분의 3이 됩니다. 최근에 잡았던 거다이 포켓몬들의 기술 강화나 해제를 하실 분들은 이 기간에 하시면 파티클을 조금이라도 아낄 수 있으니 좋겠죠. 참고로 검왕과 방패왕은 파티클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7월 21일 6시부터 시간 제한 리서치가 무료로 등장하며 완료 시 다이맥스 고오스를 만날 수 있고 고오스의 사탕, 맥스 파티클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맥스 기술 해제 및 강화를 하실 게 없는 분들은 파티클 보상은 아껴두었다가 라티남매 때 보상 받으시면 좋겠죠. 라티남매는 5성 맥스 배틀이라서 입장 시 800 파티클이 필요합니다. 파티클이 많이 필요한 만큼 승리 보상이 좋습니다. 경험치와 별의 모래가 각 25,000씩 들어오거든요. 대신 다이맥스 배틀이라서 최대 4명까지만 참여 가능합니다. 어찌 보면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거다이맥스보다 어렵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때문에 미리 준비를 잘 해두시면 좋습니다. 라티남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라티아스는 드래곤 에스퍼 타입이라서 고스트, 드래곤, 벌레, 악, 얼음, 페어리에 약합니다.
종족값은 공격 228, 방어 246, 체력 190, 40렙 기준 max CP는 3510, 50렙 기준은 3968입니다. max battle에서 잡는 포켓몬의 레벨은 20으로 고정이라서 20렙 기준 100% CP는 2006입니다. 배우는 노멀 기술은 사녀의 박치기, 애교 부리기, 용의 숨결, 스페셜 기술은 번개, 역린, 사이코키네시스, 레거시로 미스트볼이 있습니다. max battle 보스는 레거시 기술도 사용합니다. 노멀 어택에 용의 숨결도 있고 방어 상성도 드래곤이라서 나쁘지 않은데 해피너스보다 효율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라티오스도 드래곤 에스퍼 타입이라서 고스트, 드래곤, 벌레, 악, 얼음, 페어리에 약합니다. 종족값은 공격 268, 방어 212, 체력 190, 40렙 기준 max CP는 3812, 50렙 기준은 4310입니다. 20렙 기준 100% CP는 2178입니다. 배우는 노멀 기술은 사녀의 박치기, 용의 숨결, 스페셜 기술은 드래곤 클로, 솔라빔, 사이코키네시스, 레거시로 러스터 퍼지가 있습니다. 다이맥스에서 현존하는 드래곤 타입 1tier 딜러입니다. 에스퍼 쪽으로도 좋습니다. 라티아스와 달리 라티오스는 현재 중요한데요. 그 이유가 다음 달에 고페스트 맥스 피날레 때 무한다이노가 등장한다면 메인 딜러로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한다이노가 독 드래곤 타입이라서 에스퍼, 드래곤, 땅, 얼음에 약한데 거다이 라프는 공격력이 낮고 기존에 있던 메타그로스나 몰두류는 충분히 좋긴 하지만 라티오스보단 공격력이 약합니다. 물론 나중에 다른 드래곤 타입 다이맥스가 나오면 라티오스도 언젠가 밀리겠지만 당장은 필요한 포켓몬입니다. 근데 이랬는데 다음 달에 더 좋은 거 나오는 건 아니겠죠? 어쨌든 결론은 라티아스는 패스, 라티오스는 일단 고개체 한 마리 노려보기입니다. 라티남매 때 탱커는 드래곤이나 에스퍼 기술을 막아줄 거망이나 방패왕 또는 무난한 탱커인 해피너스를 추천합니다. 딜러는 거다이 팬텀을 추천합니다. 사탕을 모으실 분들은 드래곤이나 에스퍼 타입 메가레벨 2 이상인 포켓몬을 메가진화 해두시고 잡으면 사탕 모을 때 도움이 됩니다. 장흥 물축제는 25년 7월 28일 10시부터 8월 3일 20시까지 진행되는데 여기서 등장하는 로케이션 배경이 공개되었습니다. 지난번 데이터 마이닝으로 나온 것과는 조금 다른데 더 보기 좋네요. 다음 소식은 요즘 자주 듣는 질문인 패스 던지기에 관한 내용입니다. 영어로는 micro GPS drift라고 하는데 적당한 거리에 있는 먼 체육관에 리모트 패스가 아닌 일반 패스로 레이드 참여하는 방법을 뜻합니다. 사실 이 내용을 알았지만 제 채널 커뮤니티든 댓글이든 영상이든 어떠한 방식으로든 당분간은 전달하지 않을 생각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소식의 출처와 이 내용이 퍼진 과정 때문입니다. 길게 이야기하면 더 복잡해질 것 같으니 대부분 알려진 내용만 전달드리겠습니다. 나이언틱의 입장은 패스 던지기는 부정행위 시스템을 통해 감지될 수 있고 커뮤니티 구성원에게 패스 던지기 행위를 조장하거나 권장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패스 던지기 행위를 하면 페널티를 받을 수 있으니 이러한 인식을 널리 퍼뜨려 주세요입니다.
다만 이는 GPS 오차 메커니즘을 고의로 오용하는 경우만 해당되며 자연스러운 GPS 오차에 의한 발생은 서비스 약관 위반이 아니라고 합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러한 내용을 나이언틱이 공식 채널을 이용해서 발표하지 않고 다른 루트를 통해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우려하는 내용인 만큼 또 이 방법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이런 부분은 명확하게 인게임 공지와 팝업 알림 시스템을 만들어서라도 유저들에게 알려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유저와 게임 사이의 소통이 아닌 유저들 간의 대화만으로 전달되면 오해의 소지가 생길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포켓몬고에 약관이 있다는 것을 아는 분들은 계셔도 어떤 내용이 있는지 제대로 읽어보고 숙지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진 않습니다. 때문에 유저들이 약관 내용을 몰라서 잘못된 방식으로 게임을 하고 있다고 판단된다면, 또한 그 때문에 페널티가 부여될 수 있다면 확실하게 공지를 먼저 하고 난 후에 조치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커뮤니티 모임에 속한 분들에게만 전달할 것을 요구할 게 아니라 공식적인 내용을 공지해서 모든 유저가 알 수 있게 조치해 주시면 좋겠네요. 오늘의 마지막 소식은 부산에서 진행되는 스탬프랠리 굿즈 소식입니다. 1차와 2차 굿즈 판매 개시일이 다릅니다. 입장 신청은 현장 당일 등록 후 입장이 가능하다는데요. 굿즈와 입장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포켓몬고 소식이 궁금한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꾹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